이상. 어. 우와. 준호 어딨지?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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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이거, 어? 야, 이건 거 같아.
이거야? 마카오?
촬영하고 계신 거예요?
뭐가? 어.
비자카드 되겠지?
야, 근데 이거 에이치기야네.
H기아야?
어, 그런 거네.
근데 어쩔 수 없어. 그냥 그거 있잖아.
그냥 타? 인당, 인당 이백팔십이니까.
이백팔십이네.
에이치제트 그거는 지금 왜 얼마?
근데 이게 여기서 바로 갈 수 있다고 했어, 마카오로.
아,
그래, 돈은 시간이다. 아, 시, 아니? 시간은 돈이다.
돈은 시간이다.
가자.
너 찍고 있는 거야?
응.
수익률 배분해?
<laughs>
마카, 마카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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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카오.
엥?
무슨 놈 나와? 어.
마카오 도착.
어, 어, 그건 아니지. 어딘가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마카오 버스를 타면은 바로 오는 거야. 마카오 입국 심사 끝나고 택시 타러 가는 길.
택시 타는데.
카드 되냐 물어봐.
Can I pay card? Only cash? 돈만 된대.
어? 그렇지.
어.
어, 어, we have Hong Kong 달러.
뽑아야 돼.
아, 오케이.
아, 홍달러 된대.
뽑아야 돼?
니 있잖아.
아씨.
<laughs>
나 근데 터질 것 같아.
나 지금 최대한 움츠리고 있어.
이 가운데 뭐가 있어서 발을 못 내림.
좀 내려볼래? 옆으로?
아니 그러면 더 불편해. <laughs> 안 가?
그러니까.
이건 그치 그치. 좆됐다. 차 존나 막힌다. 퇴근 시간이다 이거. 마카오 너 퇴근을 하나?
이거 차별 발언이야. 이거 다 찍혔어 방금.
어? 물어, 물어본 거야?
다 찍혔어.
궁금해서.
<laughs>
아니 뭐 퇴근 시간이 다를 수도 있잖아.
어?
퇴근 시간이 다를 수도 있잖아.
이렇게 고급져?
뭐가?
호텔이 너무 고급진데?
호텔? 고급 존대로 좀 잡았어.
야.
몇 층이지?
칠 층이겠죠?
잠깐만. 그거 어디 있어 카드?
아, 이거 그거네.
어. 카드 어딨니?
되는 거. 나한테 없는데?
나한테 있지롱.
아이씨.
저, 저, 정원이가 받았는데.
아, 근데 우리 진짜 바로 가야 돼. 아니면 포, 깔끔히 포기하든지 아니면
그러니까.
포기해.
그냥 이만, 이만 원 날렸다 생각하고 일단.
포기해.
아니야, 가. 육만 원 날리는 셈, 육만, 아, 날리는 거야. 육만 원 날리는 것보다는 이만 원 써서 빨리 가는 게 낫지.
응.
근데 갈 수 있을지 몰라. 이만 원도 버리고 육만 원도 버릴 수 있어.
아, 근데 오 분 거리라서 택시 타고 오 분이야.
가보자.
그러면 내려올 때쯤에 우버를 잡아놔야겠다.
천천히 해. 뭐 그래.
와, 씨. 오픈 윈도우네.
어, 와, 씨발, 에바야.
<laughs>
아, 개.
커튼 없어? 아니 있어.
와, 깜짝아.
커튼 있어 있어.
와,
아니 왜 문자는
상황이 원래 마카오 타워를 갔다가 북방가단을 가려고 했는데 지금 마카오 타워가 십구 시까지인데 뭐 어쩌다 보니까 일정이 delay 돼가지고 지금 벌써 십구 시야?
어, 차량이 없는데? 차량 서비스가 없대.
좆됐네.
이 점 칠 킬로미터를 먼저 걸어야 되는데?
아 진짜 너무 답답하다. 왜 그러냐?
왜 안 되냐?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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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위치가 잘못되어 있었어.
왜?
그냥 바로 앞에서 탈 수 있네.
응.
이거네. 이거 타면 되네.
아 그럼 버스 타자 버스 타자.
야, 이거 타자.
환승
여기 교통카드 안 되잖아. 여기 현금 있어야 돼.
또 안 줘.
아, 신용카드가 안 돼?
우리가 마, 어, 근데 마카오.
마카오는 안 돼.
왜 안 되지? 아, 정말.
마카오는 안 돼. 교통카드가 안 돼.
야발. 어, 야, 일단 우리 돈.
와, 근데 카지노, 씨.
에이티엠 기기 없나? 주변에?
차이나 시틱뱅크 여기 가면 되겠다. 여기로, 여기로 가자.
바로 앞이다. 이거 여기다. 이게 과연 될런지. 제발, 제발. 하, 제발. 뭔 말이야? Withdrawal? Drawal?
어? 있어?
어, 안 됐다는데?
아유 나
그러면은 어, 왜, 왜 미안해. 아, 카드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어, 미안해, 미안해.
카드 가져왔어.
가자.
얼마인지 안 썼는데?
응?
취소, 취소됐다는데?
어, 너도 안 됐다. 어.
왜 취소가 되지?
음.
아니면 그냥 준호가 가진 그거를 잔돈으로 환전하면 안 돼? 어차피 필요한 거 버스밖에 없잖아. 마카오 달러가.
그러긴 하지. 응.
어 그렇게 하자고.
준호 화났다.
준호?
아까 이 나가고 에이티엠에서 아씨 이 나라는 뭐 되는 게 없냐 이러고.
<laughs> 아니 지금, 아니 지금 준호 지금 데이터가 안 돼서 그래.
근데 그럴만해. 그니까 아 너무 억까다 근데.
좆됐다.
야 교대식도 못 보겠다. 여덟 시 반인데.
못 먹고 끝날 것 같은데?
아 그래 교대식을 뭘 봐 그거를.
그래 그래.
맥주나 때리자.
이쪽 맞아?
몰라?
그냥 집 갈래?
횡단보도가
<laughs> 오늘 세 시 한 일 기다리기, 버스 타기.
<laughs> 응응. 택시 빠꾸 당하기? <laughs> 은행 가서 돈 뽑기?
<laughs>
음료수 겨우 사 먹기.
한 시간까지는 없. 어, 저건가?
어 미쳤다.
저건 거 같은데?
어 맞아 맞아. 한자 읽을 수 있는 사람?
아 미쳤다. 한자 못 읽는데?
노스 돼 있잖아.
노스가 뭐야?
북.
아, 너 존나 천대인데?
이게 뭐야? 이게 가지튀김이지?
어. 어, 이 꿔바로.
자를게.
어때 어때 어때?
뭔가 스마트워치야.
지려?
그 식초 냄새, 식초 냄새. 그 있어. 그 입에 머금고 음, 그런가?
음,
식초. 마이, 아니 마요.
어때?
이거는 약간 냄새가 향신료야, 향신료 냄새.
아, 비빔면 같다.
Thank you. 주연이한테 딱 하나 남지. 여기는 또 자동문이 아니야.
어휴. 야, 해리포터 같아, 해리포터.
어, 미쳤다. 근데 너무 짝퉁. 직접 보진 못했지만.
야. 어차피 내일 여기 또 오잖아.
내일 안 와.
내일 안 와.
내일 안 와?
응, 응.
너 안 봤지?
아, 봤지. 세나, 세나도 광장이 여기.
아침에 러닝 뛸 수 있을까?
아침에?
어. 그니까 나 한 일곱 시 일어나서 사십 분만 뛰고 와야겠다.
주변에 걸으면서 좀 산책 좀 할까?
나랑 같이 나가자.
싫은데?
아이씨. 아니, 숙소 근처에 씨발 편의점도 없어.
그러니까.
슈퍼마켓?
어.
걸어갈 수 있나? 걸어서 팔 분 마트까지.
준호야! 가자. 어?
야?
뭐야? 야, 씨. 에잉?
무당인가? 도로가? 좆됐노.
씨.
야, 일단 건너자 여기로. 빠르다.
맞아?
오 씨발. 와 씨. 어, 진짜 어글리 코리안이다 진짜.
뭔가, 뭔가 잘못됐는데?
와.
그래서 마트 어딘데? <laughs>
쭉 그냥 가라고 나와. 어, 인도 나왔네.
어, 어, 인도 나왔네?
어, 인도가 아닌데?
여기는 마카오인데?
아.
쟤 다 찍혔어, 이게.
해줘.
어, 슈퍼마켓이다. 저거네.
슈바라케?
아, 그래, 닥쳐, 그냥.
저거 뭐야? 쌀미짜니?
딸미.
쌀미 맞아?
음.
미미야, 너 미미?
음, 미미.
쌀쌀 맞네.
못 쓰겠다, 이거.
<laughs> 컷, 컷.
야, 슈퍼마켓 있네 여기도. 저기 세븐일레븐 갈래?
야, 일단 여기 한번 구경 갈래?
아니?
이거 대만에서 먹었던 차인데 여기도 파네.
맛있어?
그냥 차야. 그 이게 지방분해해 준다는.
지방.
아니 그런.
아씨.
이거는 일본. 나만 믿어, 나만 믿어. 지도가 알려주는 대로 가고 있다.
누가 먼저 똥 쌀 거야?
아, 어, 야, 야, 씨, 깜짝아. 이 어깨는 괜찮아?
그러니까 터졌다. 뿌리면서 가 빨리. 기둥이 부딪힌 거야? 빨리 빨리 먹어 지금.
아, 맥주 냄새.
어?
빨리 먹어.
존나, 존나 열받게, 진짜.
뭐 산 거야? 야.
아씨. 아, 이게 뭐야.
아낌없이 줘.
그럼.
야, 우리 숙소 꽤 크다.
우리 숙소 좋아.
저가 저 저가라서 그래도 조금.
<laughs>
야, 근데 여기 사성급이래. 구글 보니까 사성급이라.
어.
근데 길 어떻게 생겨?
또, 또 빨간.
오늘 우리 뭐 했냐?
오늘? 우리? 맥주 터뜨렸지.
우리 오늘 돈 뽑고.
런던은 분수도 못 보고 맥주 분수.
그거면 됐다.
그래, 아, 돈.
좋네.
야, 정원아, 마트 열었다.
아, 열려있네 진짜.
맥주 하나만 사야겠다.
그리고, 대, 그 침대. 짠.